가끔 그럴 때가 있다. 나의 쓸데없는 호기심이 발동하는 날. 그날도 그런 날이었다. 나뭇잎과 꽃들이 뒤엉켜 있는 입구, 그리고 골목정원이라는 이름. 이것들은 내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. 처음 정원에 들어섰을 때 눈에 띈 건 바로 작은 생활 소품들이었다. 손길이 묻은 물건들을 들여다보고 있으면 누군가의 비밀스러운 공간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든다. 이곳에선 여러 정원들을 만날 수 있다. 각자의 개성이 뚜렷하고 저마다 스토리가 있다. 마치 사람 같다. 밖에서 볼 땐 모르겠지만 안에 들어가면 이리저리 얽혀있는 덩쿨들. 바닷속으로 들어간 느낌에 괜히 한번 숨을 참아본다.
부부가 하나 둘 꺼내놓은 화분이 모여 작은 숲이 되었다. 이런 스토리를 알고 나면 괜히 한 번 더 눈길이 간다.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서 그렇다. 흙을 고르고 꽃을 심고 그 꽃이 완벽히 자리 잡을 때까지 누군가는 매일 지켜봤겠지. 내겐 어떤 스토리가 담겨 있을까? 내 스토리는 크고 화려하진 않아도 쉽게 만들어지진 않았을 것이다. 매일 햇빛을 쬐게 하고 물을 주고 무슨 일이 없는지 지켜봐주는 삶. 나 자신을 살피면서 보듬어주는 삶. 그렇게 나의 하루하루를 정성스럽게 만들어가고 싶다. 나는 오늘도 나의 스토리를 만들어간다.